네, 이번에는 문장의 종류 중에 감탄문, 기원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감탄문의 기본 형태만 어, 이 부분에선 어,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문장의 종류 전체 뭐였죠? 평서문, 그 다음에 의문문, 명령문, 그 다음에 여기 감탄문, 기원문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 자, 감탄문, 뭐 말 그대로 감탄을 나타내는 문장이죠. 그래서 놀람, 기쁨, 뭐 고통, 희망 등, 그죠? 강한 감정을 나타내는 문장. 평서문으로 당연히 감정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런데 좀 더 강하게 나타낼 때 이제 감탄문을 쓰죠. 자, 포인트는 뭐냐면 이거예요. what이나 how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어, 항상 모든 문장부호 영어는 끝에 문장부호가 있어야 되는데 감탄문인 경우는 이제 감탄부호를 붙이겠죠. 주어 동사가 때때로 생략되기도 합니다. 네, 같이요. 주어만 생략하면 당연히 안 되고요. 네. 감탄문은 자, 우리가 이 어순을 외우셔야 됩니다. What a 형명주동에서 외우죠. What a 형명 주동 이렇게 외우죠. How는 어떻게 외워요? How 때문에 어순이 이루죠. How 형, 어, 명, 주동 이렇게 외웁니다. 자, what a 형명주동, how 형어명 주동. 자, 됐죠? 자, 이건 왜 그러냐면 이 앞에 있는 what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how 때문에 지금 어순이 이렇게 다르게 배열이 됩니다. 자, 이것도 눈여겨봐 두시고, 그 다음에 how 형어명 주동은 요즘은 how 형어명에서 a 명사 같이 잘 안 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즘 쓰는 거는 주로 how 형 주동, how 형 주동을 많이 쓰죠. 그리고 이렇게 명사가 있는 문장은, 그죠? 관사와 명사가 있는 문장은 주로 뭘 써요? what을 이용해서 표현하죠. 그래서 얘와 얘가 주로 사용된다. 음, 하지만 how 형어명 주동도 어순은 알아두셔야 돼요. What a 형명 주동, how 형어명 주동. 그런데 명사가 쓰이면 주로 감탄문은 what을 쓴다. 네, 됐습니다. This is very pretty doll. 자, 이것은 매우 어떤 거야? 예쁜 인형이다. 이렇게 써도 돼요. 음, 쓰는데 이를 감정을 더 강하게, 와, 정말 예쁘다. 이런 식으로, 그죠? 음, 그래서 what a pretty doll, what a 형명주동. 이거죠. What a 형명주동. 이렇게. They are very kind girls. 야, 그들은 매우 친절한 소녀들이구나. 복수면 당연히 여긴 단수니까 a가 있지만 없겠죠? What kind girls they are. What 형명주동. 이렇게 될 겁니다. 또 This is very good camera. 아주 매우 좋은 카메라요. How good a camera this is. 자, 이렇게 how를 쓰면 how 형어명 주동. 그런데 이렇게 명사가 있으면 주로 뭘 쓴다? What을 쓴다. 그럼 어떻게 쓰, 쓰겠어요? What a, what a good camera this is. What a 형명 주동이니까 what을 쓰면 what a good camera this is. This doll is very pretty. 이 인형이 매우 예쁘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따로 주어 동사 명사를 쓰지 않고 주어 동사만 써서 이렇게 how pretty this doll is 이렇게 쓰죠. 음, 그래서 명사가 없으면 how를 주로 쓰고 명사가 있으면 what을 쓰고. He swims very fast. 매우 빨리 수영을 하죠. How fast he swims. How fast he swims. 이렇게 어순이 된다. 자, 정리하면 what a 형명주동, how 형어명주동. 근데 명사가 있는 경우는 주로 how를 쓰고 how 형 주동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조심할 말 끝으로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부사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 명사가 없으니까 자, 명사가 있으면 형용사 수식하는 거겠지만 명사가 없다는 얘기는 부사가 올 수도 있어요. 그게 이거죠. 음, 그죠? 아, 정말 빨리 그가 수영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부사가 올 수도 있다. how는 자, 요것도 마지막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네. 기원문입니다. 기원, 뭐 소원, 기원하는 거죠. 소망, 소원, 기원을 나타내는 기원하는 거예요. 주로 관용적인 문구로 많이 그냥 쓰이죠. 감탄부호를 붙이는 경우가 많고 음절은 하강자 내리죠. Long live the king. 자, 자, 뭐 왕이 오래 만수무강하소서 뭐 이런 거죠. May you succeed. 아, 성공하기를. God bless you. 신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축복하기를. May she return safe. 그녀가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이렇게 뭔가 기원하는 문장은 이렇게 관용적으로 쓰인 표현들을 어, 나올 때마다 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